내 죄를 씻을 수만 있다면. 씻을 수 없겠지? 씻을 수 없다면, 피할 수 없다면 즐겨야겠구만. 즐길 거야! 쓱!
카페에 어, 저희 카페 회원분의 글입니다. 아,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오 년. 내가 게임을 자주 하던 시절이었다. 당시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했었는데 나는 세 개의 마인크래프트 아이디가 있었다. 마인크래프트를 구매할 때 처음에 닉네임을 정한다. 근데 그게 영구적인 닉네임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중복이 되지 않는다. 레어 닉네임들을 가장 가진 계정들은 당시에도 고가에 거래되기도 했었다. 그 당시 나는 마인크래프트를 접고 남아있는 아이디 세 개를 청산하려고 마인크래프트 닉네임 파는 곳에다 글을 올렸다. 닉네임은 그 당시 because 당시 내가 개인적인 입장에서 닉네임이 꽤 레어하다고 생각했었다. 그래서 괜찮겠다 싶어서 파는 가격을 육십 달러로 책정을 했다. 가격 협상이 가능하다고 작성을 했다. 결과는? 저거 시작 가격 내놓은 거 장난치냐? 장난이길 바란다. 돈 많이 쳐줘도 이 닉네임은 이만 원도 안 돼. 저 댓글 보고 혼자 부들부들거리면서 조용히 마인크래프트를 난 접게 되었다. 그 일 이후 삼 년 뒤인 어제 갑자기 의문의 누군가로부터 이메일이 온다. 간략하게 해석하자면, 안녕하세요. 비커스 닉네임 주인 맞으시죠? 저 그 닉네임 진짜 원하는데 혹시 파실 생각 있으세요? 합리적인 가격을 지불할 테니 한번 생각해보시고 답장 주세요. 이 메일을 받고 어이가 없던 게 내 닉네임만 알고 닉네임과 링크된 이메일을 찾은 결과 닉네임을 사기 위해 이메일까지 보낸다는 게 나로서는 좀 이상했다. 내가 마인크래프트를 안 한 지 오래돼서일 수도 있는데 하여튼 저 이메일 이후로도 내 대화를 몇 번 나눴는데 하나하나 스샷을 올리기 힘드니 어, 그 과정만 보자. 좋다. 나 어차피 마크 안에서 상관없어. 얼마에 살 건데? 사십오 달러에 가격 협상 가능할까요? 아, 아, 죄송해요. 아니, 오십 달러로 할게요. 여기서 오십 달러가 합당한 가격인지 나는 잘 몰라서 고민을 해보겠다고 얘기를 했다. 어, 그래, 생각해볼게. 상대방이 생각하는데 오래 걸리면은 육십오 달러면은 너를 설득할 수 있을까?
속으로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 와, 육십오 달러면은 어차피 안 하는 게임 치고는 괜찮은데? 하고 생각을 했는데, 아, 나 내일 시험 두 개 있어서 끝나고 생각해 볼게. 그래서 호기심에 그 사람의 나이가 궁금했다. 야, 너 근데 몇 살이고 어디서 왔니? 나이가 높고 사는 나라가 선진국일수록 용돈과, 어, 포켓머니가 많을 것 같아서 물어봤다. 머리를 잔머리를 잘 굴리네요. 선진국에 사는지 후진국에 사는지. 상대방, 나는 열일곱 살이에요. 그리고 대화가 이렇게 끝났다. 내가 오늘 시험이 있었기에 뭐 솔직히 말해서 마인크래프트는 내가 안 하는 게임이고 계정 팔아서 몇만 원 정도 얻는 거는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 한번 내가 판다고 하더라도 이게 진짜 합리적인 가격인지가 의심이 됐다. 그래서 시장 조사를 하기를 결정을 했다. 내가 어떤 사람한테 계정을 육십 달러로 팔라고 하는데 이거 합당한 거야? 아니면 이것보다 더 높게 받을 수 있을까? 그리고 거기에 이제 달린, 어, 댓글들 백칠십오 달러, 아니 백오십 달러, 이제 다 외국인들이죠. 십칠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까지 사이에서의 시작 가격 오퍼를 받았다. 저거를 보고 나는 굉장히 벙쪘다. 어제 이메일로 대한 애한테 받은 첫 시작 가격을 사십오 달러가 너무 웃기고 나를 얼마나 병신으로 보길래 그런 가격을 제시한 건지 생각을 해봤다. 그리고 저 사이트에서 개인 메시지도 받을, 받을 수 있는데 내가 병신 뉴브로 보인 것 같아서 그런가 개인 메시지가 여덟 개 나왔다. 근데 전부 다 육십오 달러, 칠십 달러, 구십 달러에 산다고 했다. 막 여러가지 변명을 해대면서 나는 이 사이트에서 안 유명하니 아무도 너랑 백 달러랑 거래 안 할 거다. 아, 나랑 하자. 자기들이랑 거래를 하자고 갑자기 줄을 서기 시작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웃고 있는 사이에 어제 대화한 애한테 메일이 왔다. 대충 해석하자면, 니마 결정함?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고민이 어려우면 칠십 달러로 가능할 수 있어. 내가 방금 리서치를 해봤는데 네 닉네임 값 좀 더 나가겠다. 백사십 달러면 적당함? 제발 고민이라도 해줘. 원래는 칠십 달러까지 올렸었는데 답장이 안 오니까 답답해가지고 백사십 달러로 올린 거야. 어? 내가 검색해봤는데, 어, 비커즈라는 마인크래프트 닉네임은 백사십 달러 정도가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생각이 어떠냐? 나 그 닉네임 가지는 게 정말 소원이야. 내가 보기엔 쟤도 저 사이트에서 내 글을 본 것 같다. 내가 저 질문글을 올리고 이십 분 뒤에 온 거니까 자기가 제시한 칠십 달러에서 바로 두 배로 올려버리는 세줄 요약. 에. 야, 나는 좀 궁금한 게 because라는 게, 어? 그냥 뭐 왜냐하면 그냥 그런 뜻이잖아. 어?
왜냐하면 이게 뭐 그 크게 의미가 있나? 닉네임이? 정말 나는 그 게임 캐릭터 닉네임 지, 지을 때 뭐 그렇게 막 크게 생각을 안 하거든? 그런 의미에서 제 캐릭터가 어 제가 <laughs> 예전에 지었던 그 닉네임이 천해명월도, 캐릭터 이름이 인천나을, 인천나을. 그리고 롤. 제 닉네임 한번 볼까요? 제 닉네임의 역사. 내가 생일이 시월 십일이거든. 그리고 뭐 <clears throat> 메이플 스토리 투, 어, 어, 뭐, 내, 내 거 메이플 스토리 캐릭터 닉네임 뭐였지? 무슨 왕, 무슨 왕 윤태훈이었는데? 살인귀, 맞아, 맞아.
꼬꼬까까.
우리 길드 이름 자체도
형 노래하는코트 닉네임을 팔라고 하면 얼마에 팔 거야?
살인귀 윤태훈. 예. 우리 길드 이름이 다 닉네임, 길드 이름도 살인귀였고, 길드 닉, 그 자기 캐릭터 닉네임 자체도 살인귀였어. 살인귀. 어. 방송 닉, 어. 노래하는코트, 스타크래프트, 어.
꼬꼬까까.
검은 사막 모바일 가문명 코트인데 제시 받아요 큐큐.
리얼 코트, 어. 배그 코트, 어. 카베, 카베가 어. 듀공 코트.
꼬꼬까까.
얼마에 팔 거냐고, 이런 개새끼.
아, 노래하는 코트라는 닉네임을 판다면? 글쎄, 내 닉네임의 가치가 어느 정도일까? 노래하는코트 닉네임의 가치를 한번 볼까요? 어, 되네. 여자입니까? 아니요. 유튜브 예. 마크 안 해요. 두 글자일 수도 있고. 근데 나는 보통 노래하는 코트라고 하지 않나?
내 죄를 씻을 수만 있다면. 씻을 수 없겠지? 씻을 수 없다면, 피할 수 없다면 즐겨야겠구만. 즐길 거야!
<gasps> 영구제명 당한 적이 있니? 아, 씨발. 좀 그러네. 어, 바로 찾네. 어, 어, 맞아, 자식아. <laughs> 뚱뚱하냐고 물어보네. 욕하냐고 물어보고. 와. <clears throat>
꼬꼬까까.
영구제명 코트.
기승전 영구제명이네.
꼬꼬까까.
욕하고 뚱뚱하고 영구 제명 당한 적 있으면 노래하는코트.
<laughs> 욕하는 뚱땡이야?
꼬꼬까까.
형이 이 정도까지 온 거야.
그러니까 심심이를 한번 해볼까? 심심이? 뭐야? 말풍선을 모으라고? <laughs> 와. <clears throat> 미친. 와. 와. 아, 말풍선 받았다.
상수야 사랑해. 내 부사 귀엽기 내 강아지 소미야. 코트 오빠 나랑 상수랑 팔월 달에 결혼하는데 축하해줘. 축의금은 오빠도 결혼하는 거야. 상수야 사랑해.
이게
진짜 역겹고 미개하다. 한국인들 나도 더럽고 미개한 거 같아 역겨워.
아니 이게 이게 봐봐. 이게 욕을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네. 말풍선 얻으려고 내가 이런 설문조사까지 해야 돼? 심심이랑 고작 인터넷 에이아이랑 대화하는 대화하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 어? 노래하는코트에 뭐라고? 어?
이쯤 되면 영정 먹은 코트. 아, 아, 딜미터기 폭발.
꼬꼬까까.
영정 먹은 사람은 취급 안 해요.
개새끼들아, 쌍놈 새끼들.
야, 이거 심심이가 약간,
이제부터 전설의 영넘취.
자, 잠깐만. 여러분, 이제부터, 이제부터가 아니라 심심이 이 새끼가 약간 아프리카 쪽 성향이네. 개새끼고. 어? 그렇잖아. 아프리카의 배신이라고 부배형 칭하질 않나. 영정 먹은 놈 취급 안 해요 라고 하지 않나. 어? 이거 심심이가 약간 그쪽으로 가있네. 그죠? <gasps> 와, 말풍선 또 모아야 돼? 나쁜 말 미션? 아, 그래. 여러분, 이거 좀 정정해 주십시오. 예. 영정 이후의 삶도 있잖아요. 정정해 주십시오. 여러분, 진짜. 유튜브에 올릴 건데요. 제발 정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탁드려요.
네. 다음. 영넘취.